안녕하십니까. 자동차로 인연을 만드는 민플입니다. 오늘 미니 구월 프로모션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프로모션 공개 전 이번 달 꼭 출고하셔야 하는 이유가 있죠. 민플과 같이 해주시는 딜러분의 깜짝 선물이 있는데요. 먼저 구월 출고 시 대표님께서 받으실 수 있는 혜택 먼저 안내드립니다. 평생 엔진오일 무상 교환권 제공과 주유권 삼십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자사금융 이용 시 쓰리도어 에센셜과 클래식 모델 제외한 차종에 한해 지원이 가능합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유류비 걱정하시는 대표님들 기분 좋게 신차 출고 받으시고 기름 걱정 없이 가을바람 맞으시면서 드라이브 하시기에 너무 좋고요. 그리고 미니 많이 타보신 대표님들은 아시겠지만 미니 소모품 보증 엠에스아이가 끝나게 되면 엔진오일 교체할 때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소모품 보증이 오 년에 육만 킬로미터인데 사실 엔진오일은 우리 대표님들의 안전을 위해 꼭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야 하는 사항이잖아요. 보증이 끝나게 되면 비싼 돈을 주고 센터에서 교체를 하시거나 사설업체 쪽 직접 알아보셔서 정품 엔진오일이 아닌 사설업체의 엔진오일로 교체를 하시거나 아니면 일 년에 한 번 있는 미니 홈커밍 위크를 기다리셔야 하는데 지금 출고하시면 엔진오일 걱정 없으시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할인이나 서비스가 딜러사별로 차이가 나기도 하지만 또 딜러 역량별로도 사항들이 차이가 꽤 크게 나서 지금 민플에게 문의 주시는 대표님들이 현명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거고요. 할인 역시 분기 마감이라 지난 팔월보다 할인이 올라간 상황입니다. 미니 같은 경우 무이자 할부나 저금리 할부 같은 금융이 잘 돼 있는 브랜드라 쓰리도어의 경우 자녀분들 첫차 선물로도 좋으시고 사모님들께도 인기가 너무 좋은 차량이죠. 이런 인기 차량 할인과 출고 서비스 두 가지 모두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민플은 현금 할부, 리스렌트 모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여러 군데 알아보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전화 한 통, 카톡 하나로 바로 문의 주시면 저렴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새로 출시된 쓰리도어 차량부터 보시겠습니다. 에센셜 차량과 클래식 차량으로 나뉘어서 보시면 되는데 에센셜 차량은 현재 출시가 안 된 미출시 차량입니다. 새로 출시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할인이 없긴 하지만 할인을 받지 않아도 사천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차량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독삼사 엔트리 모델 관심 있게 지켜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애초에 출고가 자체가 사천 밑으로 떨어지는 차량이 없는데 삼천칠백만 원에 새로 나온 신형 모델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금액적으로 너무 메리트 있는 차량이죠. 현재 대기 계약 중이니 누구보다 빠르게 신형 모델 선점하셔서 빠르게 출고해 주실 대표님들 대기 계약 관련해서 민플에게 문의 주시면 빠르게 안내 드릴 거고요. S 클래식 차량도 사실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인데 할인 이백오십까지 진행하고 있죠. 페이버드의 경우에도 지난달에 비해 백만 원 할인 상승하고 자사 리스 렌트의 경우 백이십만 원 월납입금 지원 프로그램과 할부로 진행하셔도 무이자 할부 행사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재구매 추가 할인까지 받아보시면 백만 원 더 할인 받아 출고하실 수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대표님들 지금 민플에게 연락 주시면 모든 금융 안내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컨트리맨입니다. 대표님들 팔월에 비해 할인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컨트리맨의 경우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상승한 금액이고요. 클래식의 경우 할부로 했을 때 금리 혜택 정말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금리 혜택 받으시면 일 점 구구 퍼센트까지 이 퍼센트대도 안 되는 금리로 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페이버드의 경우 자사 이용 시 무이자 혜택 적용 및 월납입금 지원금이 백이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무려 재구매 추가 할인 혜택이 엄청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제이씨더블유 기준 최대 삼백만 원 추가 할인도 받아보실 수 있어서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구매 방식으로 말씀만 해주시면 민플이 금액적인 메리트와 출고 서비스 패키지까지 모두 챙겨드릴 수 있으니 지금 연락 주셔서 만족도 높고 합리적인 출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민플과 함께 미니 구월 프로모션 같이 보셨는데요. 굳이 대표님들께서 전시장에 가시지 않으셔도 될 이유가 생겼죠. 할인은 할인, 서비스는 서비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정말 만족스러운 출고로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 구월 기회 꼭 잡아주셨으면 좋겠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모든 문의 환영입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없는 차량들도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